1000조 레알 마드리드 시작합니다. 소속팀 컬러는 시야와 드리블이 올라가죠. 그리고 현역 케미 챙기셨습니다. 가속, 위치, 시야, 민첩이 올라갑니다. 호돈 금카, 벤제마도 금카를 사용하셔서 능력치가 너무 좋죠. 특히 이 호나우두는 지금 메타랑 저는 진짜 잘 맞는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스피드 나오지, 중거리 둘 다 됩니다. 연계 부분 벤제마가 좋지. 커브도 나와서 둘 다 감아차기 되지. 헤더랑 몸싸움 든든한 벤제마. 그리고 호나우두는 헤더, 몸싸움 빨간맛 지키고 밸런스가 상당히 높죠. 호나우두 540조, 벤제마 100조. 윙어는 비니시우스와 부트라게뇨. 둘 다 체감 좋고 퍼터 잘 나가죠. 스피드 빠르고 중거리 플레이 둘 다 됩니다. 연계 능력치도 좋고 크로스 커브도 잘 나오는데 크로스 능력치가 요즘은 필요가 없죠. 크로스 150이나 120이나 똥볼로 올라가죠. 헤더가 140 나오는 부트라게뇨. 둘 다 스태미나 문제 없고 비니시우스 126조, 부트라게뇨 130조. 볼란치는 발베르데 25, 포츠 은카를 쓰셨고 알라바, DC 금카. 둘 다 스피드 잘 나오고 중거리 둘 다 됩니다. 패스 능력치도 무난하고 커브도 나와서 감아차기 되고 수비력을 보시면 둘 다 수비가 잘 됩니다. 그리고 발베르데는 체이서 달려있죠. 발베르데 34조, 알라바 11조. 센터백은 맨디, 페를랑 맨디를 센터백으로 빼셨네요. 리디거 역시 스피드 빠르고 맨디가 진짜 빠르네요. 패스 능력치 좋고 수비력도 꽉 차있는 두 명. 맨디 16조, 리디거 28조. 풀백은 프란 가르시아와 바스케스. 역시 스피드 140 나오고 패스 능력치 뭐 크로스 커브 다 잘 나옵니다. 수비력도 크게 문제없는 두 명. 가르시아 8조, 바스케스 1조. 골키퍼는 쿠르투아, 키가 2m죠. 골키퍼 능력치는 100대 나와주기는 하는데 요즘 중거리가 상당히 잘 들어가서 그냥 쿠르투아 저는 쓰라고 추천하는 편입니다. 가격은 4조. 전술은 밸런스 긴패스, 포메이션은 4-2-3-1. 톱은 뒷침 전방대기 넓은 지역, 윙어들은 팻박한 침투, 공미는 자유의 팻박한 침투, 볼란치들은 센터 커버, 풀백들은 오버랩입니다. 그리고 천천히 뛰지 마세요. 여기서 뛰지 말고 천천히 풀백 주고 윙어 침투시키고 W 사이드 먹고 들어와서 줄 데 없으면 돌아 나오기, 돌아 나오면 중거리 각이 생깁니다. 수비할 때는 뒤로 빼요. 발베르데 뒤로 뺍니다.
You're pulling on
여기서 빼줄 필요 없이 뒤로 빼세요. 알라바 뒤로 빼기, 사이드 풀백 잡아주고 상대방 들어오게끔 냅둡니다.
I've never been exposed.
여기서 이때 태클, 사이드 쭉쭉 파다가 뒤로 빠져나오면은 중거리 각이 생긴다 그랬죠?
Beating, hiding. I've been calling out your name from the darkness, thinking it's
또 사이드, 할 거 없으면 빠져나오기, 뒤로 패스.
if you're finding, I've been
다시 사이드 end line 찍고 돌아 나오기. 안쪽으로 돌파. cutback각 있으면 cutback하고 할 거 없으면 뒤로 빠져나오세요. 빠져나오면 중거리 각이 또 생기죠. 여기서 뺏을 생각하지 말고 견제만 해주세요. 패스각 잡아주기. W 길게 앞에 공간 퍼터치고 줄 데 없으면 뒤로 빠져나오면 중거리각 뒤로 풀백 ZS QS S S S 퍼터 치고 파워슛. 빌드업은 어떻게? 풀백 윙어 침투 W 앞에 공간이 있으니까 퍼터 한번 사이드에서 드래그 백 빠져나오고 뒤로 빼면 또 중거리각. 그리고 중앙 돌파하다가도 중거리가 열리면 과감하게 때리셔야 상대방이 튀어나옵니다. 수비할 때는 어떻게? 침투하는 쪽. 이제 중거리 차러 오겠죠? 중거리 지역만 수비 잘하면 됩니다. 중거리 지역 침투 넣어주고 벤제마 선수 호출 ZS QS S 풀백 윙어 침투 W end line 찍고 돌아 나오기. 박스 안으로 들어가기. 감아차기가 때리세요. 근데 퍼터가 너프 됐더라도 호돈 퍼터는 잘 나가거든요. 과감하게 퍼터 하세요. W QS ZS 호돈 주려다가 옵사이드라서 안 좋고 선수 호출 ZS QS 아래쪽 퍼터 쭉쭉 달려주고 사이드 공간 있으면 쭉 치고 나가고 앞에 공간 있으면 빠르니까 치고 나갑니다. 여기서 드래그 백 박스 안으로 들어가서 이제 cutback각 확인하기. 이게 빠르게 전개하면은 빠르게 빠르게 개인기 한번 호돈.
또 중거리각 열리겠다. 이러면 풀백 올리고 사이드 도착, 드래그 백. 뒤로 빼면 중거리각이 열리겠죠? 1000조 가까이 되는 레알 마드리드 사용했는데 주인분이 초보분이라서 제가 수비하는 방법, 빌드업하는 방법을 좀 설명드리면서 플레이했습니다. 그리고 호돈 지금 메타에 너무 좋아서 침투시키고 스루패스 많이 많이 넣어주세요. 진짜 빨라요. 그리고 양쪽 윙어들도 스피드 나오고 사이드 돌파해서 꺾고 감아차기 하면 됐고, 벤제마도 제 역할 잘해줬고, 발베르데 알라바 얘네들도 중거리가 되면서 사이드 먹고 들어와서 뒤로 빼고 중거리 많이 많이 차세요. 그리고 맨디 수비 괜찮게 하네요. 리디거 역시 좋고 양쪽 풀백도 이상 없었고.